Mạnh.
Chứ mã. Đúng rồi. Cô ấy là một người mạnh mẽ.
Nên một cái em gái và em nói chuyện hơi lâu nhưng mà hai người vẫn chưa hiểu. <laughs> Buồn cười.
Học ở đây năm ngoái đúng không?
Dạ.
Tháng mấy ta?
Tháng mấy?
À.
Tại vì tháng 1 chỉ một tháng thôi đúng không? Tháng 1.
Để coi thử, để coi thử.
Dạ. <laughs> Thì có giảm giá được không?
Được.
Dạ, may mắn.
Ừ.
<laughs>
Mới mới học cuối năm ngoái mà.
Dạ, dạ, dạ.
Ờ, nếu mà vậy thì được. Rồi bây giờ đăng ký thi thử luôn.
Dạ, dạ, thi thử luôn.
Có học lớp luyện thi không?
Luyện thi có mà.
Luyện thi B. Có luyện thi B.
À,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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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ự học.
Tự học phải không?
<laughs> Dạ.
À, giờ này đã trình độ học cao rồi.
Dạ. Dạ.
Vậy là mình sẽ thi thử ngày 26 tháng 3 từ 1 giờ đến 3 giờ nha.
1 giờ đến 3 giờ ạ.
Đúng rồi.
Dạ.
Muốn kiểm tra lại thông tin tên, ngày tháng năm sinh, số hộ chiếu với passport là đúng chưa nha.
Dạ. Dạ. Dạ, dạ. Dạ.
시험 망한 장. 밥이나 먹자. 7시까지 갔어야 했어.
그게 일단 있었네.
7시 45분에, 7시 45분에 시험이 시작인데, 도착하니까 7시 30분이었고, 그거를 접수대가 있어야 될 거잖아.
응. 근데 그게 아예 없어.
없었어. 그런 시스템이 없었어. 그런 시스템이 없었고.
시스템 반대 가는 건 씨, 뭐, 개, 뭐, 씨.
아니야. 그 B동이 뒤쪽 구석으로 들어가야 되더라고.
응.
딱 들어가면, 맞아, 딱 바로 앞에 C동이 보이고, 왼쪽에 A동이잖아. A동에 들어가서, A동을, 그 A동 건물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그 안쪽으로, 응, 그 안쪽으로 이제 그 운동장 같은 게 하나 있고, 거기 뒤에 B동이더라고.
완전 안쪽이구나.
그리고 그 B동 있었어.
와, 씨, 또 옷이 찾아봐. 아니, 야, 늦게 온 사람 있어? 어.
있었고 그 앞에 근데 학생들이 막 서 있는 거야.
응.
유니폼 그 학교 유니폼 입은 학생들이 서 있는 거야. 내가 애들한테 물어봤지. 그랬더니 오늘 시험 보러 오셨어요? 뭐 안내를 해주더라고. 이쪽으로 가라고. 근데 걔네는 알고 보니까 오늘 학교에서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있었고 베트남어 능력 시험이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더라고.
음.
시험 시작을 했지. 시험 시작을 했는데 듣기부터 시작을 해. 듣기, 독해, 그 다음에 쓰기까지가 그 한 교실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근데 듣기를 하는데 이제 헤드셋 체크를 하래. 근데 헤드셋 체크를 하라고 하는데 이제 사람들마다 이게 능력이 다 다르니까 앞에서 감독관이 하는 말을 다 못 알아듣는 거야.
아, 베트남 말로 그냥 얘기해?
어, 얘기를 하니까 못 알아듣는 거야.
응.
근데 선생님이 되게 천천히 얘기해주고 되게 쉬운 말로 얘기를 해줘.
아, 그런데도,
그거를 잘 못 알아들어. 잘, 그러니까 많이들이 잘 못 알아듣고 이게 잘 소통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
그치.
근데 그 친구는 한 A2 정도더라고.
아, 이제, 아,
A2 정도를 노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수험번호 쓰고 시험 번호를 써야 되는데 마대랑 수험번호랑 P0이랑 다르거든. 근데 수험번호랑 이제 시험 번호를 써야 되는데 그걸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런 것도 하나도 안 알려주고. 그러니까 예비 소집일날 그걸 알려줬으면 좋잖아. 근데 그걸 어디다 써야 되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날 처음, 그러니까 오늘 처음 이 쓰기 시험 이 표를 받으니까 모르겠는 거지.
그거 좀
그러니까 미리 좀 그런 예비 소집일 날 좀 가이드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예비소집일날 뭐 있었네?
수험표 주고 끝났어. 여권 꼭 챙겨오라. 수험표 보고, 수험표 보고 저기 뭐야 그 맞는 건물에서 찾아가라 이것만 있고.
예지.
근데 전반적으로 내가 느꼈을 때는 엄청 많이 발전을 한 상태였어. 5년 전에 봤었을 때보다는.
5년 전보다는 많이 발전했지.
그리고 시험 수험생들도 진짜 많아졌어 사람이. 듣기가 동시에 끝났으니까 마지막에 마무리 1분 시간 준단 말이야. 근데 마무리 1분 할 것도 없이 그냥 제출을 일단 했어. 어차피 마무리 1분 동안 내가 듣기를 다시 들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뭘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제출을 했어. 그래서 그니까 시간이 한 10분 정도 남았어. 다음 이제 독해 하기까지가. 근데 일어나면 안 된대. 나갈 순 없대. 근데 독해까지 끝냈어. 근데 독해는 시간이 좀 모자랐어. 그래서 마지막에 나는 독해를 듣기를 좀 일찍 끝냈으니까 전체에서 120분이었으니까 독해를 좀 더 할 수 있을 줄 알았다? 근데 아니더라고. 독해도 정확하게 1시간 되니까 프로그램이 셧 아웃 되더라고. 그래서 못했어. 못했고 내가 이제 그 쓰기 시험 전까지 한 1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내가 쓰기 내 행운의 볼펜을 가지려고 <laughs> 나가려고 했어. 근데 안 된대. 못 나가게 하는 거야. 행운의 볼펜을 가지러 나갈 수가 없었어. 그래서 솔직히 말해 듣기 할 때도 볼펜으로 조금 쓰면서 하면, 그러니까 좀 키워드 단어를 좀 써가면서 하면 좀 더 맞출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안 됐고 독해는 지문 하나가 완전히 쓰기로 넘어왔어. 볼펜이 없었잖아. 나 말고 볼펜 못 갖고 온 친구도 꽤 많았거든? 그래서 볼펜 나눔의 시간. 선생님이 볼펜을 다 나눠주시고 볼펜을 다 받아서 이제 쓰기를 시작했어. 처음에 성조 맞추는 거가 첫 번째, 그다음에 편지 답장 쓰기가 두 번째, 그다음에 에세이 쓰는 게 세 번째야. 첫 번째는 그래 그런 대로 맞췄어. 두 번째 편지 쓰기는 이게 뭐였냐면 작자가 이제 나한테 돈을 빌린 거야. 근데 이번 달 말에 갚기로 했는데 자기가 지금 남편이 사고로 병상에 누워서 며칠을 잃어버렸다라는 건지 돌아가신 지 며칠이 됐다. 맞돌이 하잖아. 그게 무엇인지 모르겠는 거야. 두 달만 더 주면 두 달 뒤에 갚아도 될까요? 죄송해요. 저의 상황을 이해해주세요. 라고 이제 그 화가 나한테 편지를 보내갖고 난 거기에 대해서 답장을 해야 돼. 근데 이것도 다 이게 규칙이 있어. 첫 번째는 안부를 묻고, 다음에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 그래 잘 지내도 보자 이런 식으로 좀 끝내야 돼. 처음에 안부를 묻고 싶은데 남편 죽었다는데 <laughs> 내가 이야기를 막 많이 하니까 남편 죽은 지 며칠 됐다. 이걸로 이해했단 말이야. 남편 죽었다는데 잘 지내라고 묻는 게 좀 그렇잖아. 너의 가족은 평안하니라는 게 그냥 형식적인 멘트인데 그걸 묻기가 좀 그런 거야. 그래서 나는 잘 지내고 있어. 듣기로는 너가 지금 좀 힘든 것 같은데 지금은 어때? 그리고 왜 묻고. 네가 이번 달 말에 갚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쓰고 싶었던 게 뭐냐면 네가 만약에 두 달 더 이따 갚으려면 이자가 좀 발생해 라는 말을 쓰고 싶었어. 근데 마무리를 지었어. 근데 그것도 좀 모자랐을 것 같아. 왜냐면 학교에서 원하는 거는 그 형식과 틀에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않느냐 이게 더 중요하거든. 내용보다는. 그러고 말하기는 내가 아까 말했듯이 님값 야오요 야오요 님값 야오요 여기서 멘붕 와가지고 아무 말 헛소리 짓거리고 엄청 어려웠어.
Điền tên và ký nha.
Dạ.
Ok.